정보통신산업진흥원 윤형진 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올해 들어서 가장, 이번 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라고 얘기하고 체감 온도가 영하 20도가 넘어가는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약 80회간의 소프트웨어 공학 Technical 세미나를 서울에 있는 상암동 누리꿈 스퀘어에서 계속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그랬다가 최초로 저희가 이제 판교에서 소프트웨어 공학 Technical 세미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사전에 특별한 DM이나 공지에서 장소 변경에 대한 것들이 없어서 실은 오늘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실지 많이 걱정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저희가 더 열심히 더 좋은 컨텐츠로 소프트웨어 공학 Technical 준비해서 오시는 분들의 노고에 보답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미나의 진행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모바일 IoT 환경 고품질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tool 개발과 성능 측정 방법론을 주제로 하는 세미나입니다. 세션 1은 2시부터 3시 20분까지 약 1시간 20분 동안 진행이 되고요. 모바일 IoT 환경에 적합한 성능 측정 방법론과 안드로이드, 오레오가 가져오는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시 20분부터 약 20분 동안 커피 break가 진행이 되고요. 참고로 오늘 첫 번째 세션에서는 저희 손영수 상무님께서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질의응답을 발표나 강연 중간중간에 받는 형태가 있고요. 강연이 다 끝나고 나서 받는 형태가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강연은 강연이 다 끝나고 나서 별도의 QA 시간, 질의응답 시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3시 20분까지 강연이 진행되는데 아마 저희 손영수 상무님께서 한 3시에서 3시 10분 사이에 강연을 끝내주실 거고요. 별도로 질의응답 시간을 10분에서 약 20분 정도 받을 예정이오니 그동안 별도의 질의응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시 20분부터 약 20분간 커피와 간단한 다과를 드시면서 쉬시고 3시 40분부터 5시까지 롯데정보통신 정보기술연구소 우영식 수석님께서 FindBug로 탐지 가능한 자바 동시성 에러 및 FindBug custom detector 개발에 대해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그럼 세션 1을 진행해 주실 어니컴 손영수 상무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휴, 멀리 예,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모바일 IoT 환경이라고 적어놨는데 이제 사실 좀 안드로이드에 많이 특화되게 말씀드릴 거고요. IoT 관련된 건 제가 아마 작년에 소프트웨어 인사이트 세미나에서 1시간 정도 따로 한 내용이 있습니다. 코엑스에서 동영상으로 다 검색이 되니까 그거는 이제 IoT 특화된 건 좀 그쪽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안드로이드 쪽에서 많이 변화되는 것과 8.0의 대규모 운영체제 변화들 이런 것들, 그리고 성능 측정하실 좀 보셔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조목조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형태대로 오늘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이제 안드로이드 8.0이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지금 추구했습니다. 역대까지 major OS 업데이트 사상 가장 큰 변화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5.0 때 안드로이드가 이제 달빅에서 아트로 바뀌는 어떤 상황이 있었다면 8.0에는 이제 이게 IoT 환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좀 근본적인 운영체제 구조 자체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적게 데이터를 쓰고, GC도 다 바뀌고 모든 게 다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뒤에 쭉 설명드리면 아시겠지만 지금 안드로이드 8.0이 출시된 지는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점유율이 0.7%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메이저 회사들이 그만큼 반영을 못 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저희 쪽에 수집되어 있는 데이터를 보니까 8.0에 있는 성능이 그렇게 좋게 나오지 않습니다. 아이러니하죠. 굉장히 많은 게 바뀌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마 이제 제조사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랑 이제 구글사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mismatching 나는 부분이 있고, 안드로이드 8.0에 대한 테스트를 대부분 픽셀 디바이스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조사들이 좀 내놓는데 약간 애를 먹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심지어 이제 LG G6는 올해 6월 달에 올해로 업데이트 해주겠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만큼 엄청나게 좋다라고 약은 파는데 약간 이제 사실 백에는 제조사와의 약간 혼합 안 되는 문제들도 제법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안드로이드 이제 8.0에서 이제 큰 구조 중에 하나가 메모리 사용량을 어떻게든 많이 아끼자라는 아키텍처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안드로이드 앱은 하나의 APK 파일이고요. 얘는 아시다시피 zip 파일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컴퓨터에 빼시면 그냥 zip입니다. 압축을 풀면 DEX라는 파일이 나옵니다. 이게 실제 이러한 형태대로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고, 이것들이 실제 여러분 우리 그 핸드폰의 메모리에 올라가서 동작을 하는 구조죠. 근데 가장 큰 거는 8.0부터는 이 DEX에 대해서 레이아웃을 optimize, 잠시만요. 이게 됐다 안 됐다.
예, 그냥 이걸로 해야겠습니다. 예. 8.0부터는 훨씬 더 적은 용량으로 올라갈 수 있고 얘들을 관리하는 레이아웃들을 optimize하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부분에 저장해야 되는지 대한 구간들을 좀 더 잘 segmentation 해가지고 나눠서 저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예전에 레이아웃을 적용 안 했을 때랑 8.0 이후에 레이아웃을 적용했을 때 앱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줄어들었죠. launch한 이후에. 그만큼 이제 적은 용량으로 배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좀 노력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가 이 garbage collector의 변화입니다. 예. Garbage collector가 전에는 이제 그 앞에 그 뒤에 나오겠지만 화면을 정리하는 garbage collector랑 뒤에 background application 정리하는 garbage collector가 따로 있었고, 백그라운드만 이제 옵션을 켰을 때 그 메모리를 compact하는 어떤 GC를 동작했었는데 8.0부터는 전부 다 거의 자바랑 동일하게 전통적인 자바의 generation하고 거의 유사하게 모든 것들을 세대별로 compaction 해가지고 줄이는 거의 컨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했냐? 그건 이제 뒤에 쭉 제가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하여튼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고, 재미난 건 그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garbage collector에 대한 동작 방법이 크게 세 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마다 사실 자기 멋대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조사가 build할 때 어떠한 garbage collector가 동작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들을 setup하는 것에 따라 전혀 다르게 앱이 동작한다라는 거고요. 심지어 여러분의 폰에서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뒤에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정통적으로 말하면 전통적으로 세대별로 approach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건 뒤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여기 이제 메모리가 있으면 그 다음 세대 같이 요걸 그대로 카피해서 넘기고 이 중에서 또 쭉 한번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살아남은 애들 그 다음 넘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한 다음에 마지막 남아있는 녀석만 들고 와서 주소만 가져와서 이제 사용하는 형태대로 바뀌었다는 거고요. 거의 자바의 garbage collector 유사해진 거고, 요건 뒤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From space to space라는 정통적인 GC 알고리즘이 있는데 걔를 좀 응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256메가짜리 heap을 생성하는 동안 굉장히 GC에 대한 pause time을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많이 줄였다고 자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냐면 GC가 pause 하는 게 메모리가 꽉 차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메모리 allocation 할 때 이제 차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5.0부터 계속 엄청난 변화를 주고 왔었는데 그 부분 뒤에 언급드리겠지만 훨씬 더 작게 생성할 수 있게 많은 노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거의 보면 Dalvik에 비해서 지금 이제 오레오 같은 경우는 10.5배에 빠르게 했다라고 이제 자기가 리포트를 하고 있죠. 물론 이제 구글 픽셀 기준이고요. 하여튼 뭐 얘들은 구글 I/O에서 발표해야 되니까 약을 팔아야 되니까 이렇게 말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얼마큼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것보다 어떤 성능 테스트에서 압도적으로 좋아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구글 시트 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quick sort를 한다거나 이런 테스트를 했던 여러 가지 테스트를 했는데 quick sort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거의 200%에 근접할수록 엄청나게 많이 성능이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와, 좋아졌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론적으로 이만큼의 퍼포먼스가 좋아졌었는데 보시면 새로운 garbage collector 도입한 게 굉장히 성능이 큰 영향을 줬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inline improvement, function을 직접 call하는 게 아니고 inline 형태로 코드를 박아넣는 기법들을 곳곳에 넣어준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왜 이렇게 됐냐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보면 안드로이드의 이 안드로이드 runtime 팀에 대한 멤버들이 1년마다 갈아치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초창기 2015 때는 굉장히 젊은 친구들이, 똑똑한 젊은 친구들이 했었는데 이번 2017년도 구글 I/O에 보면 백발 할아버지란 세네 명이 나와서 이제 말을 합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컴파일이나 이런 최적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뒤에 말하겠지만 이걸 여태까지 안 했니? 하고 이제 악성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코드를 줄이는 기법들, 그 다음에 클래스의 hierarchy를 보고 좀 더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법들인데요. 가장 큰 거는 이 두 가지입니다. Loop optimization이랑 factorization을 드디어 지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loop optimization은 뭐냐면 우리가 코드로 루프를 짰는데 이걸 딱 보고 굳이 루프를 안 돌아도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은 이 안드로이드가 알아서 runtime이 알아서 그 부분에서 최적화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있으면 코드를 이런 식으로 바꿔준다거나 쉽게 말해서 이제 아니면 루프를 이런 식으로 unlearning 시킨다거나 해서 불필요하게 루프가 돌지 않도록 이미 코드를 한번 얘가 최적화해서 보여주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 factorization입니다. SIMD라고 하는데요. 하나의 명령으로 multiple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기법들이 여태까지 이제 있는 제조사의 CPU에서 다 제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7.0까지는 이 기능을 한 개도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러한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요 기능들을 이제 자동으로 어느 정도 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전에 이렇게 따로 매번 계산하는 게 아니라 4개를 한꺼번에 더하기 해가지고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드디어 안드로이드가 밑단에서 해줄 수 있는 작업들을 어느 정도 해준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성능이 매우 좋아졌고요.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이미지를 겹쳐가지고 계속 summation한 화면을 보여주는 테스트를 했었는데 이 SIMD를 적용하고 난 거랑 안 한 거랑 이만큼의 초당 프레임 차이가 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드디어 CPU 제조사가 제공하고 있던 SIMD 명령어를 안드로이드가 사용해서 최적화를 시켜준다라는 거고요. 이걸로서 이제 많은 이제 성능적으로 많이 혹사시켜서 그것들을 꺼내올 수 있게 변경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막 자랑을 하니까 밑에 이제 정통적으로 컴파일 이런 거나 이런 것들을 최적화를 잘하신 분이 이거 7.0, 8.0 돼서 이제야 적용했어? <laughs> 라는 이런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8.0의 변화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안드로이드가 step by step 성능적으로 변화를 해왔고, 우리는 모바일 앱 개발자 입장에서 밑단밖에 안 보는데 제조사 입장에서 어떠한 것들을 고려해야 되고 이것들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성능하고 맞물려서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쭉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전통적으로 그 품질을 확보하는